할 수 있겠어요? 갑자기. 선생님은 모든 고용인들에게 대기하라고 명령했다라고 얘기할 거라는 얘기야. 그런데 대기하라고 명령했다 이런 식으로는 안 쓴다는 얘기예요. 영어에서는. 이렇게 쓰든지. 얘가 누구에게 that 이하를, 자, 그래서 간단하게 누구에게죠. That 이하를이죠. 그럼 사형식이면 주문하다. Other가 사형식이면 주문하다의 뜻 아니에요? 명령하다의 뜻이 아니라 까지도 할 수 있겠어요? 못하죠. 못합니다. 이 문제는 그래서 잘못된 문제예요.
아, 진짜요?
잘못된 문제예요. Other가 사형식이면 주문해 주다지 명령하다의 뜻이 없어요. 누가 뭐 하라고는 오형식이잖아요. 근데 이거 자체가 지금 사형식으로 썼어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데, 그래서 뭐 아무튼 이거는 그냥 넘어갑시다. 아깝지만 명령하다니까 that절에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 be 써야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나도 뭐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데 other가 이렇게 5형식으로 쓰이고 3형식으로 쓰일 때 명령하다. 그치? 명령하다고. 사형식이면 주문해주다예요. 나 주문해주는데 어떻게 주문해주는 거예요? 남에게 주문해주다 할 때 내가 주문하다가 아니에요. 그건 자동사고요. 남에게 주문해주다 할 때 쓰는 게 사형식 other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이거 학교생이 뭐라고 해요?
학교 선생은 여기 명령이니까 should 생략된 동사 원형하고 바로 넘어갑니다. 아니면 더 깊이 못 들어가요. 그래서 아예 작년, 재작년에 조동사를 손을 안 댄 거예요. 할 수가 없어요. 그치? 너무 힘들고 예민하고 해석 다 해야 되고 학교에서 해석 다 안 해주잖아요.
네.
그죠? 해석을 다 해야지만 풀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 조동사를 이용해서 독해 잘해야 됩니다. Could have PP 나왔는데 안 한 건데 했다라고 해석하고 그래서 틀리고 뭐 이런 일들. 자, 그러면 뭐 21번은 질문 없이 그냥 갑니다.
하면 안 돼요.
Other가 사형식이면은 누구에게 뭘 주문하다라는 뜻
아닌가요?
아닌가요? 라고까지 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질문하는 사람이 굉장히 내공이 있지 않으면.
그러면은 누구에게 뭐를 명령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인단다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런 뜻으로는 안 쓰입니다. 이렇게 that절을 이용해서는. 근데 선생님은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 예 하고 넘어가면 돼요.
주마. 주마.
무슨 말인지 알죠?
때려달라고.
때려달라고?
남을 위해 주문해 주다예요. 사형식으로. 일단 우리는 알고 넘어가고. 자, take umbrella. 야, 우산 가지고 가. Going to. 자, 현재 진행 언제 쓴다고? 현재 진행. 조금 전 과거부터 조금 전 미래까지. 두 번째, 확실한 미래일 때. 비 와요, 안 와요?
와요.
확실히 옵니다. 100% 오는 거예요. 비 뭐뭐 할 예정이다 이러지 마세요. 내일 비가 100% 와. 그러면 너는 우산을 가져가야 돼? 가져가도 되고 안 가도 돼요?
가야 돼, 가야.
무조건 가지고 가야죠. 그러니까 어딨어? Should 써야죠. 여기서 힌트는 뭐예요? 얘예요. 현재 진행을 썼다는 건 확실한 미래라는 거예요. 그렇죠? 내일 무조건 비 옵니다. 현재 진행을 썼으니까 비 올 확률 90% 이상 뭐 이렇게 나온 거겠죠. 자, 23번. Request의 형광펜 요청하다죠. That절에 나왔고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 Should는 써줘도 돼요. 어우, 얘 나왔네요. 얘도 맞죠? should가 생략됐다면. 그쵸? 근데 finish 다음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네요. 정답 C번.
음.
얘 뭐예요? The writing. 명사, 명사, 충돌. 그쵸? B번은 명사, 명사 충돌. Finishes 말이 안 되고요. 동사 원형 써야 돼요. Finished 말이 안 되고요. 자, 얘는 밑줄 변형이라고 씁니다. Finished를 이렇게 finish로 고치면 돼요. 뭐 뒤에는 이제 writing 주겠죠. 이렇게 writing. 이렇게.
걸로. 이렇게 이제 finish로 고치는 밑줄 변형 준비하면 되고요. 24번. 또 so that 동그라미 치세요. 또 so that. 24번, 19번하고 비슷한 문제네요. 자, 19번 문제 보세요. I had better so that 주어 다음에 will not melt죠. 그쵸? Will not melt. 그러면 will을 썼다는 건 뭐예요? 순수 미래 예측이죠. 순수 미래 예측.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다는 현재나 미래의 일이고. 됐죠? 19번은 여기까지 됐나요? 다음에 so that이 나왔네요. 자, 다음에 또 so that이 나왔어요. 지금 문제. 이때 주어는 뭐예요? She가 나오고 worked죠. 과거네요, 이번에는. 그쵸? 과거. 다음에 이제 so that이 나왔어요. 그러면 뭘 쓴다? 주어 다음에 could나 can이나 may가 아니라 could나 might를 써야죠. 얘가 뭐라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능성이죠. 가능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원래는 can이나 may를 사용하는 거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일 때는. 자, 시험에 패스할 가능성이라도 조금이라도 있는 거예요. 내가 시험에 패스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으니까 열심히 공부한 거예요. 그냥 내가 열심히 공부하면은 시험에 합격하는 그런 뉘앙스가 아니라는 얘기야. 자, 그녀는 입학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다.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사실은 붙었다고 얘기하는 건 좀 힘들어요. 왜? 가능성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가능성만 가지고 여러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능성을 나타내는 게 may나 can이기 때문에. 그래서 may나 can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패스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기 때문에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한 거겠죠. 대충 하면은 못 붙겠죠.
자, 그래서 work가 과거니까 여기 동그라미 쳐야죠. 과거. 그러니까 could 써야 됩니다. 또는 뭘 써야 돼? might, 보기를 might로 바꿔서 줄 수도 있어. 이 두 개가 맞는 거예요. could나 might. 아, 재밌는 거를 할까 말까.
말해.
15, 15, 15.
아, 너무
네.
아, 행복해.
이 둘의 차이점은 뭘까요?
에이.
누가 똑같다 그랬어?
응.
누구지?
준이.
역시 얘기해요. 똑같아요.
너
일단 똑같은지는 알아야 돼. 알았지? <laughs> 얘하고 얘하고. 자, 그럼 차이점은 뭐예요?
음,
차이점.
그래서 he or
자, 만약에 이게 독해에서 나왔다. 우리 지훈이가 엄마하고 어제 잘 얘기했어요?
어떤 얘기?
어?
아,
엄마는 글로벌 다니면 영어 성적 떨어지는지 알고 있잖아요.
네.
잘 얘기해줘. 내가 얘기 못해요. 알았지?
요.
다 우리 글로벌 다니고 첫 시험 떨어졌잖아.
맞아요.
그치? <laughs> 뭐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그것 끝나는 거 아니었어.
그거에 내가 영어 이거 주말에 안 해주잖아요.
몰라서
여러분들 성적 다 올라요. 다 오릅니다. 다 올라요. 내가 해줘서 안 오르는 거야. 자, 해석해봐.
그는 열심히 일했다. 그 테스트를 통과.
없죠.
자, 준이가 한번 해보세요. 준이 뭐 토플 좀 했으니까. 해석해봐.
그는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 열심히 일했다.
아니요.
똑같네요. 그는 열심히 일했다. 그래서 그 시험에 통과했다. 결과에 to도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해석할 때 웬만하면 to부정사 나오면은 그냥 결과의 to로 그냥 읽어버려요. 그게 훨씬 더 많아요. 독해할 때는. 독해할 때는. 그래서 뭐 했다. 그게 더 많아. 왜냐하면 이거를 뭐뭐 하기 위해서라면 이렇게 써주죠. In order, pass, so as, pass 이렇게 써주죠. 얘를 강조를 해줘야죠. 그죠? 그래서 저는 독해할 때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웬만하면 결과로 읽어버려요. 자, 얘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죠. 그는 worked hard, 열심히 일했다. So that 뭐 하기 so that he passed the test겠죠. 그죠? 얘는 he worked hard so that he could라고 쓰자. Could pass the test. 이게 조동사예요. 불확실할 때 쓰는 거잖아요. 그가 얘 패스할 가능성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다고요. 그죠? 패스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고 얘는 과거를 시제로 썼다면 과거의 사실이잖아요. 똑같이 쓰죠. 그죠? So that. So that. 얘도 이제 so that 써서, 그러니까 so that이 있는데 조동사가 있으니까 아, 얘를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과감하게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in order that 이렇게 써도 되죠. 이렇게 써도 돼요. 그렇죠? 상관없습니다. 15번. 아, 오늘
너무 무리한 것 같아요.
27번 기가 막힌 게 있는데.
아, 이거 다음 주에 갈까요?
25번. 일단 아직 안 끝났잖아, 그치? 25번. 두 번밖에 못 끝냈네요. 이거 다음 주까지 가면은 또 프린트 안 가져왔다, 뭐 했다, 그지?
잠시만요.
저기 동호원은 1번 알아서 가위바위보 알아서 결정하고 떨어진 사람 와서 뽑으세요.
안 온 것 같은데요? 아, 빼줘, 쌤.
안 오면 안 돼요.
아, 빼요.
이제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이렇게 왜 해요? 돼요!
아,
돼요! 형광펜.
전략
Dare나
아직
감히 뭐뭐 하다잖아. Need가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면 뭐뭐 할 필요가 있다. 감히 뭐뭐 하다. 본동사로 쓰이는 거죠. 동사로 쓰이는 거고. 그런데 dare나 need가 의문문이나 부정문에서는 조동사로 쓰이죠. 그렇죠? 조동사로 쓰여요. 그러니까 뭘 써야 돼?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 써야죠. 뜻은 똑같아요. 감히 뭐뭐 하다. 그렇죠? How dare you? 네가 감히잖아. 그러니까 요까지. 오씨, 네가 감히 how dare you. 이렇게. How dare you까지가 네가 감히고요. 다음에 얘가 조동사니까 뭘 써야 돼? 동사 원형 써야죠. 네가 감히 뭐뭐 하다니 이런 뜻이죠. 감히 어떻게 뭐뭐 하느냐. 감히 어떻게 뭐뭐 하느냐 이런 뜻이죠. 그럼 동사 원형 쓴 거 뭐 있어? 얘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 A. 그런 더러운 것 짓을 하느냐. 그죠? 나쁜 짓을 하느냐. 됐지? 버릇없는 말이나 행동을 nasty thing이라고 해요. 버릇없는 말이나 행동. 자, 요거는 쉬워요. 요거는 쉬워. 어? 너희 친구에게 그런 버릇없는 말을 하는 거야? 한 거야?
한 거죠.
과거면 조동사 have pp 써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왜 조동사 have pp 써야 되잖아. 그러면 C번 써야 되잖아.
네.
근데 왜 A죠? Dare는 have pp 꼴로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럼 질문 이거 쉽죠?
계속적으로
그죠? 조동사, dare가 조동사로 쓰였으면 과거의 일이면 dare have pp니까 C번 아니에요? 질문 누가 할 거야? 아, 겹치면 안 돼서 그래. 수민이 빨리 빨리 들어. 그냥 하고 빨리 끝내게. 아, 어?
음,
누가 한다고?
음.
수민이? 어. 선생님,
어,
dare는 조동사면은 과거면은 조동사 have pp 써야 되니까 C번 아니에요? 그러면은 dare는 dare have pp 안 쓴단다. 그리고 dare는 과거형으로 dare를 써도 돼요. Dare를 과거형.
영국식 영어나 문학 작품 같은 데서는 dared라고 써도 되지만 그냥 여러분들 그런 거 신경 없이 dared 써도 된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요런 거예요. 우리가 used to 뭐뭐 하곤 했다잖아요. 주어는 뭐뭐 하곤 했다죠.
네.
그쵸? 그쵸? 그 이전에 뭐뭐 하곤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have pp 써야 되는 거, 완료부정사 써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런데 요거는